오.
Come on! Be the ball! 아,
아, 프로님, 방금 테이크백을 하셨을 때 제대로 된 테이크백이 어떤 건지 좀 알고 싶습니다.
네. 아, 테이크백부터 백스윙.
네.
오늘 제가 좀 구체적으로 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저 아마씨의 백스윙을 한번 보자고요. 자, 조 아마씨의 No 겐지 스윙. 아니, 공 맞는 소리보다 땅 맞는 소리가 더 나는데요? <laughs> 자, 제가 백스윙에 대해서 좀 오늘 레슨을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조 아마씨 스윙을 좀 봤죠? 보면서 뭘 느꼈냐면 우선은 조 아마씨뿐만 아니라 모든 일반 골퍼분들이 가장 헤매는 게 이 손목이 굉장히 좀 많이 돌아가요. 이 얘기 많이 들어봤죠? 네. 그래서 손목이 이렇게 롤링이라고 하죠. 이렇게 돌리면서 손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헤드가 이렇게 뒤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잘 빼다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손목 돌아가는 것도 유형이 있는데 지금 조 아마씨 같은 경우에는 어, 제 영상을 좀 많이 봐서 그런지 약간 좀 이미테이션을 굉장히 좀 잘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선 되게 잘 가요. 하다가 여기서 헤드가 열리면서 뒤집어 까진다는 표현을 많이 쓰긴 하는데 손목이 가면서 이렇게 열려요. 그러면 이렇게 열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운스윙 할 때 우리가 그대로 또 다시 원위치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힘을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좀 엎어치는 샷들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손목을 뭐 어떻게 안 돌리냐? 이 오른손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스윙을 잡고 있, 그립을 잡고 있을 때 이 헤드가 이렇게 가고 싶어하는 방향이 있고 또 이렇게 가고 싶어하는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 그립 압력 그 분배라고 하나요? 그쵸? 배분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돼요. 왼손은 약간 이렇게 열어가려고 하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지만 오른손이 반대로 이렇게 가는 느낌을 가준다면 무게가 어떻게 돼요? 서로 마주보면서 들어갈 거 아니에요. 마주보면서 빼면 헤드가 안 돌아가요. 근데 내가 어떤 한쪽 힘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헤드가 열릴 수가 있고 또 반대로 또 너무 오른손 쪽으로 이런 식으로 가면은 또 헤드가 닫힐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 대 오 힘을 배분을 굉장히 잘 해주시면서 이 헤드의 흔들림이 없이 이렇게 올라가 줘야 돼요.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 일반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헤드가 이렇게 닫아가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다 이렇게 열어가요. 조 아마씨도 포함. 예. 여기서 이 오른손이 못 돌아가게 자꾸 손바닥이 좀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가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손바닥이 제가 이렇게 좀 핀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닌, 그쵸? 지금 보이죠? 이런 느낌이 아닌 좀 약간 좀 이런 느낌.
약간 좀 이렇게. 그래서 takeaway 할 때 takeaway가 손목이 좀 돌아가는 느낌이 들면 이 오른손이 오랫동안 저기 측면이죠. 측면을 오래 보면서 빼는 느낌으로 가는 게 굉장히 좋아요. 지금 보이죠? 이렇게. 그러면은 헤드가 자연스럽게 조금 닫혀있는 느낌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내 척추 각도와 일자 모양이 나오고요. 근데 여기서부터 오른손이 뒤집어지기 시작하면 지금 보이죠?
네.
헤드가 열리기 시작해요. 보통은 헤드가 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 오른쪽 손등을 좀 더 이렇게 오랫동안 보는 느낌, 측면. 예. 그러고 나서 그 느낌을 계속 쭉 이어가줘야 돼요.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 약간의 이 쟁반 모양이 나오거든요. 근데 조 아마씨 같은 경우에는 헤드가 가다 열리니까 지금 보이죠?
펴져야 돼요.
쟁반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슬라이스 날 것 같으니까 또 닫아치려면 또 이렇게 엎어 내려오고. 이해되셨죠? 네. 또 그대로 내려오면 또 열려 맞고. 그래서 잠깐 조 아마씨 여기 투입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오케이. 어드레스를 섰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측면에 카메라가 있죠.
네. 네.
이 오른손이, 자, 한번 손목을 조금 돌려볼게요. 이쪽을 보게 되죠.
음.
그 느낌이 아니라 오른손이 좀 더 카메라 정면을 오래 보는 느낌. 그렇지. 이건 약간 too much긴 한데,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그래도 몸이 돌기 때문에 사실 보이기에는 얘가 저기 보는 느낌이지만 어때요? 좀 더 길게 오래 절로 정면 보는 느낌 들죠.
네.
그럼 헤드가 로테이션이 예전처럼 이러, 이게 아닌 조금 더 공을 오래 보면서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자, 이 오른쪽 손등이 좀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 갠지나는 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네.
<laughs> 자, 자, 이 손이 좀 오래 보는 느낌. 그렇지. 자, 거기서 조 아마씨의 실수가 뭐냐면 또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헤드가 way too open, open club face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느낌을 계속 쭉 이어가면서 이렇게 꺾어주는 느낌. 그럼 여기 약간의 쟁반 느낌 벌써 들죠?
네네.
그러면은 여기서 그대로 올라가면은 헤드가 열지, 열리지 않고 딱 square club face 모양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뭐냐? 헤드가 열리면 안 되고, 두 번째, 가면서 오른손이 계속 막아주는 느낌 들어야 돼요.
음.
그래야 헤드가 이렇게 뒤집어지지 않으니까.
네.
예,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른손이 좀 오래 보면서, 그렇지. 이게 지금 완벽한 halfway, half swing 포지션이거든요.
네.
이 느낌에서 백스윙 top. 그렇지. 이렇게 갈게요. 조금 더 길게 빼면서 가볼게요. 자, 그렇지. 그렇지. 그 느낌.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스윙. Come on. 그렇지. 뭔지 아시겠죠?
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립 압력은 어느 정도 주면서 손목을 좀 유연하게. 지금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야 코킹도 좀 자연스럽게 되겠죠. 자, 오래 보면서 그렇지. 올라가고 여기서 스윙. 그렇지. 맞는 느낌 괜찮죠?
네.
네, 다 한 번만 더, 다, 다시 가볼게요. 그러니까 오른손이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쵸?
네.
손바닥이 약간 좀 계속 아래 보는 느낌.
네.
그래도 몸이 도니까 이렇게 돌아가긴 하거든요. 네. 자, 오래 보면서 그렇지. 아주 좋아요. 그렇지. 스윙! 네, 그런 느낌. 그 느낌으로 한번 one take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아, 어휴. <laughs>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laughs> 첫 샷은 항상 어려우니까 긴장 푸시고, 자, 오른손이 조금 정면을 오래 보는 듯한 느낌으로 계속 쭉 빠지면서, 오케이. 다시 한번 조금 자신 있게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조금 스피디하게 막아주면서, 어, 뷰티. 느낌 괜찮았죠? 네. 네. 그래서 자, 제가 채를 잠깐 한번 줘보시면, 어, 손목을 안 돌리려고 여기까지는 할 수는 있지만 또 보통 몸에서 이제 멀어지잖아요. 시야에서. 네. 또 여기서 손이 자꾸 이렇게 갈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오른손을 자꾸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줘야 되고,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양쪽이 뭔가가 같이 마주, 마주보는 느낌. 이렇게. 그러면은 클럽 페이스가 가만히 있겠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이거요? 예. 근데 한쪽으로 몰리면 열리고. 그럼 봐봐요. 왼손이 열리니까 오른손도 같이 따라 열어가잖아요. 그쵸? 반대로 오른손이 이렇게 가니까 왼손도 같이 이 방향으로 따라가고. 그게 아니라 서로 마주 보면서 빼면은 헤드가 로테이션 없이 그대로 빠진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one piece takeaway가 나올 수가 있고, one piece takeaway, 그러니까 뭔가가 함께 가는 takeaway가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오른손을 계속 좀 막아주는 느낌을 가면은 쟁반 모양이 좀 나오고, 그리고 클럽 페이스가 일단 열리지 않고 이렇게 좀 사선으로 사십오 도 각도가 나오면서 여기서 보상 동작 없이 그대로 나, 내려와 준다면은 좀 더 클럽 페이스를 일정하게 임팩트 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 아마씨 오늘 백스윙 좀 제가 핵심적인 걸 말씀드렸는데, 백스윙 할 때 오른손 있죠? 이걸 좀 오래 보는 느낌으로 쭉 빼주시고, 그러면서 하프 스윙도 이렇게 뒤집어지는 느낌보다는 좀 더 이런 느낌, 아래를 보는 느낌 해준다면은 좀 더 쟁반 느낌이 오죠. 여기서 랜신하게 다운스윙해서 공을 친다면은 백스윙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레슨 한번 다시 또 들어가시죠.
We don't need no miracle. I think we've seen it all. Just make the call. I'll come running.